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으로 중국의 네트워크 통신장비 회사인 화웨이가 등장하면서 문재인 정권이 국제적인 신뢰를 가늠할 시험대에 올랐다. 그것은 한국과 동맹관계인 미국의 요구를 문재인 정권이 어떻게 받아들일까 하는 것 때문이다. LG U+를 비롯해서 화웨이의 부품을 쓰고 있는 한국 기업들에 대한 부품 사용 보이콧을 동맹국인 미국이 한국에 요구하고 나선 데 대해 중국이 한국에 제동을 걸고 나와 양당 간의 결정을 해야 할 기로에 섰기 때문이다. 이미 미국의 이와 같은 요구에 대해서 일본은 물론 뉴질랜드, 호주, 대만을 비롯해서 영국 등이 보이콧에 참여하고 나서며 국제사회에서 이들 나라들과 국제정치적인 측면에서 보조를 맞춰야 할 한국의 선택은 국제사회에서의 신뢰와 관련이 있는 것이다. 그것은 화웨이의 부품 사용 보이콧으로 경제적인 측면에서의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국제정치적인 측면에서의 단결과 상호협조의 중요성을 감안해서 결정한 것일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한국과 중국과의 관계에서는 국제정치나 경제적인 측면을 넘어서 역사적인 관점에서 가늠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 중국이 항상 한반도에 대해서 진정한 선린과 상호 협조보다는 침략과 수탈을 일삼아왔다는 먼 역사적 사실 말고라도 얼마 전 한 주권국가의 안보를 위한 사드 배치에서 중국이 보인 추악한 보복은 중국이 한국에 도움이 될 것이 없다는 사실을 보여준 신뢰다. 화웨이와 가장 거래가 많은 LG U+의 경우 화웨이의 보이콧이 당장은 투자에 대한 단기 이익에 차질을 빚을지 몰라도 중국의 속성상 언젠가는 엄청난 손해를 보고 물러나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다는 사실을 사드와 관련해서 롯데에 의해서 실감할 수가 있다. 그러나 그동안 한미동맹에 의해서 한국의 안보가 큰 대가 없이 지켜지며 경제 발전을 이룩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다는 사실을 감안한다면 동맹국에 대한 의리를 지킴으로써 장기적으로 득이 될 것이라는 사실을 부인하기 어렵다. 따라서 이번 화웨이 문제는 문재인 정권이 단호하게 중국에 no를 선언하고 미국 등 우방국과 보조를 맞춰야 한다. 그러나 벌써부터 문재인 정권은 사기업의 의사결정에 정부가 개입하기 힘들다며 사기업으로 하여금 반 보이콧을 유도하고 있어 문제가 심각하다. 그것은 그동안 문재인 정권이 사기업의 경영활동에 대해서 자유를 보장했으면 몰라도 사사건건 개입하며 목을 죄고 있는 현실에서 그와 같은 핑계를 미국이나 국제사회에서 모를 리가 없는 것이고 보면은 만일 문재인 정권이 사기업을 핑계로 중국의 편에 선다면 중국은 어차피 속국으로 간주하는 것이 한국이니까 당연한 것으로 보겠지만 국제사회에서 신뢰는 여지없이 추락할 것이다.